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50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The Ark Brought to Jerusalem, 그 궤가 예루살렘으로 모셔지다라는 제목으로 사무엘하 6장 12절부터 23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Now King David was told, Yahweh has blessed the household of Obed-Edom and everything he has because of the ark of God. 그때 다윗 왕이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오벧에돔의 집을 축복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축복하셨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궤 때문입니다. 라고 이제 사람들이 다윗 왕에게 말했어요. 아, 그렇구나. 다윗이 그렇게 생각했죠. 그렇지. 하나님의 궤, 하나님의 임재가 계시는 곳에서는 축복이 있는 거야. 내가 그때 뭔가를 잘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벌하신 거야 라는 생각을 했겠죠. So David went to bring up the ark of God from the house of Obed-Edom to the city of David with rejoicing. 그래서 다윗은 그 오벧에돔의 집으로부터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다윗의 성 시온으로 이제 가지고 오기 위해서 갔습니다. 하나님께 잘못 접근하면 하나님은 두려운 분이십니다. 하지만 합당한 방식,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그 방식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그러면 한없이 우리에게 축복과 우리에게 참된 기쁨이 있죠. 13절부터 15절입니다. After the men who were carrying the ark of Yahweh had gone 6 steps, David sacrificed a bull and a fattened calf. 그 하나님의 궤를 짊어지고 가는 사람들이 여섯 발자국을 가자 다윗은 그 황소와 그 살찐 송아지를 하나님께 제사 드렸습니다. And David danced before Yahweh with all his might, wearing a priestly garment. 그리고 다윗은 그의 온 힘을 다해 여호와 앞에서 춤을 췄습니다. 그 제사장의 옷, 에봇을 입고 춤을 추었던 거죠. 다윗은 그 제사장이 아닙니다. 제사장의 옷을 입은 것은 제사장 역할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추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전혀 상관없어요. 사울은 제사장처럼 제물을 직접 드리다가 하나님께 심판을 받은 거죠. 하지만 다윗은 제사장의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추었어요. 왜 제사장 옷을 입었을까요? 왜 에봇을 입었을까요? 그것은 그가 왕이면서 제사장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이죠. 다윗 입장에서는 제사장은 하나님의 종이죠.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 백성을 하나님께 데리고 오는 그런 역할을 하는, 하나님으로 섬기는 일을 하는 것이 제사장입니다. 다윗은 비록 왕이지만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라고 보여드리고 싶은 거죠. 하나님은 크게 우리가 왕이 되길 원하십니다. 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권위를 행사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권위를 받아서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그 권위 그대로 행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사람에게로 가는 것이 왕이죠. 제사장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다윗을 보면서 다윗은 왕이면서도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 모습, 우리가 닮아야 하는 그런 모습인 거죠. 예수님 또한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제사장으로서, 대제사장으로서, 그리고 제물로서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끄셨고요. 이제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으로서 하나님의 권위를 행사하고 계시고, 그러한 권위는 이제 시간 안에서 완전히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So David and all the people of Israel brought up the ark of Yahweh with shouts of joy and the blowing of ram's horns. 그래서 다윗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기쁨의 환호성과 그 숫양의 뿔의 그런 그 나팔 소리로서 기쁘게 하나님의 궤를 모셔왔습니다. 16절입니다. As the ark of Yahweh came into the city of David, Michal, the daughter of Saul, looked out of the window and saw King David leaping and dancing before Yahweh, and she despised him in her heart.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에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인 미갈이 창문 밖을 바라보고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날뛰고 춤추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심중에 그를 멸시했습니다. 정말 잘못된 거죠. 미갈은 우상 숭배자요. 기억나시죠? 다윗이 사울에게서 도망칠 때 미갈은 자기 방에 있었던 그런 우상을 마치 다윗인 것처럼 그 이불 속에 넣어 두었습니다. 그때 제가 미갈은 우상 숭배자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그리고 이 다윗이 이제 왕이 됐는데 미갈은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 나 때문에 다윗이 왕이 됐다. 내 남편은 내가 그때 살려주지 않았다면 다윗은 이미 죽은 목숨이다. 내가 살려줬기 때문에 왕이 된 것이고 다윗의 왕이 된 것은 바로 내 덕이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다른 그 왕후들보다 더 다윗을 정말 왕처럼 여기지 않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런 다윗의 행동을 업신 여기게 된 거죠. 첫 번째, 다윗은 여호와 앞에서 춤을 춘 것입니다. 그것을 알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녀는 우상 숭배자였기 때문에. 그리고 그녀 왕을 업신 여겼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바로 평소에 다윗을 그렇게 가볍게 생각을 했기 때문이겠죠. 하나님은 그러한 미갈에게 또 벌을 내리십니다. 17절부터 19절입니다. So they brought in the ark of Yahweh and set it in its place inside the tent which David had pitched for it. And David offered burnt offerings and peace offerings before Yahweh. 그렇게 그들이 여호와의 궤를 모셔와서 다윗이 그 궤를 위해서 세워둔 그 장막 안에 그 자리에 두었습니다. 지성소 안에 두었다는 얘기죠. And David offered burnt, 그리고 나서 다윗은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렸습니다. When David had finished offering the burnt offering and the peace offering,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것을 마쳤을 때에 he blessed the people in the name of Yahweh of hosts. 그는 그 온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 사람들을 축복해 주었습니다. Further, he distributed to all the people, to all the multitude of Israel, both to men and women, a cake of bread and one of dates and one of raisins to each one. 그리고 게다가 그는 다윗은 모든 사람들에게, 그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그 사람 남자와 여자 모두에게 그 빵 조각과 dates, dates는 이제 그 열 말린 과일을 말해요. 중동에 예전에 제가 두바이에서 근무할 때 그때 많이 먹었던 그 중동의 대표적인 그런 후식입니다. 아주 맛있어요. 크기는 이제 그 대추 크기인데 그 맛은 양갱 같은 맛이 납니다. 그와 그다음에 그 건포도 중에 하나를 각각 각 사람에게 나눠 주었습니다. 기뻤기 때문에 이런 음식을 함께 나누고 함께 잔치를 벌인 거죠. Then all the people departed each to his house. 그리고 그 모든 사람들이 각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20절입니다. Then David returned to bless his household. 그리고 나서 다윗은 자기 집을 축복하기 위해서 돌아왔는데, And Michal, the daughter of Saul, came out to meet David and said, 그 사울의 딸인 미갈이 다윗을 만나기 위해서 나와서 말하기를 How glorious was the king of Israel today, who uncovered himself today in the eyes of the handmaids of his servants, as one of the vain fellows shamelessly uncovers himself. 그래서 오늘 그 이스라엘 왕이 얼마나 영광스러우셨습니까? 오늘 그의 종들의 하인들이 보는 앞에서 오늘 그 옷을 발라당 벗고 마치 그 헛된 녀석들, 헛된 놈들, 그 골빈 놈들이나 그 옷을 홀로당 이렇게 벗고 이렇게 창피하지도 않게, 예? 그 옷을 홀로당 벗고 하는 짓거리처럼 그렇게 왕이 그렇게 하시다니요. 왕은 정말 영광스러우셨습니다. 이렇게 비꼬으면서 말하고 있는 거죠. 정말 왕에게 해서는 안 되는 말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업신여겼죠. 21절과 22절입니다. David replied to Michal. 그러자 다윗이 미갈에게 답변합니다. I was dancing before Yahweh, who chose me over your father and his whole family to appoint me ruler over Yahweh's people Israel. 나는 여호와 앞에서 춤을 추고 있었어. 하인들 앞에서 춘 것도 아니고 백성들 앞에서 춘 것도 아니고 여호와 앞에서 춤을 춘 것이요. 그 여호와께서는 바로 나를 당신의 아비보다, 당신의 온 가족보다 그 위에 나를 선택하셔서 나를 온 이스라엘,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통치자로 임명하셨단 말이요. 그래서 I will celebrate before Yahweh. 내가 여호와 앞에서 그렇게 기념하고 즐거워하고 그런 잔치를 벌일 것이요. And 기념할 것이요. And I will humble myself even more and humiliate myself. 그리고 내 자신을 훨씬 더 겸손하게 할 것이요. 그리고 오히려 나 자신을 굴욕적으로 만들 수도 있을 것이요. I will be honored by the slave girls you spoke about. 나는 하지만 네가 말한, 당신이 말한 그 여종들에 의해서는 나는 존중을 받을 것이요. 무슨 말입니까? 당신이 그렇게 멸시하는 그 당신의 남편, 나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버지와 아버지 집보다 더 위에 두셔서 온 백성의 왕이 되게 하셨어. 그러니 내가 이날을 기뻐하고 기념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말 즐거워해야 하지 않겠어? 하나님은 그런 크신 분이신데 나는 그분 앞에서 이것보다 더 내 자신을 낮출 수 있을 것이요. 나는 그분 앞에서 심지어 그냥 완전히 그 굴욕적이 돼도 전혀 개의치 않소. 왜냐하면 그분은 나를 이렇게 왕이 되게 하셨기 때문에, 정말 크신 분이기 때문에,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 앞에서 재롱 떨듯이 우리 하나님 앞에 재롱 떠는 것은 나는 정말 아무렇지도 않소. 내가 심지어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비춰질지라도 내 여종들은 나를 존중할 것이요. 내 여종들은 여전히 나를 존중하고 있지만 당신이 나를 멸시하고 있는 것이요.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23절입니다. And Michal, the daughter of Saul, had no child to the day of her death. 그러자 미칼은 그녀가 죽는 날까지, 사울의 딸 미칼은 자식이 없었습니다. 자식이 필요 없는 거죠. 남편, 머리인 남편, 그리고 왕의 권위를 무시한 우상 숭배자는 그에게는 자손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녀의 태를 막으셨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왕으로서 또 하나님의 그 언약궤를 모셔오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에게 그런 긍정적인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그가 점점 번영하지만 여전히 그 주위에는 하나님을 반대하고 왕의 권위를 무시하고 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윗의 뜻과 다른 행동을 하는 사람들. 그런 가운데서 다윗이 계속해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다음 시간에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